뭐야, 동영상이야?
아, 어, 아으, 어, 빨간 거 왔어.
동영상 누른 거야, 엄마?
어, 어우, 어우, 자, 아, 자, 어?
뒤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? 아!
아니, 내려갈 때 확 내려가네.
콩이도 될거.
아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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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승민아, 얘 봐. 승민아, 얘. 승민아, 얘. 어, 승민아. 콩이. 하지마.
피하네, 피하네.
너 흥아한테 혼날라고.
피하네.
얘한테 혼, 혼나. 어? 어. 아니, 얘가 흥하지. 콩아, 일로 와봐. 너. 일로 와봐.
얘 몇 살이에요?
미안해, 미안해, 그래.
얘 물어요?
어, 안 물어?
근데 얘 몇 살이에요?
얘? 세, 몇 살이야?
한 살. 한 살이 아직 안 됐어. 한 살 됐다. 승민아, 쟤 봐.
키스 해볼래?
승민아, 쟤.
타볼래? 키스 탈래?
콩아!
아니, 치즈가.
야.
야.
기잖아, 너. 하지마. 하지마.
야, 누가 동근 시샵집. 음. 왜? 내가 더 무겁냐?
쟤 아빠 저 여자, 저 여자 누군지 모르지?
아니, 지가 무겁. 야, 내려.
요 부동산 반대하는 여자.
음, 음, 음. 야, 이제 내려.
그래.
아니,
저 개 다, 저 개 다섯, 저 개 다섯 마리 기어는.
아직 합장이. 조금 있다가 가. 아직.